하고 싶죠. 이제는 모든 것을 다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든지 날 불러주는 데가 있으면.
노인 일자리는 2004년도에 2만 5천 개로 좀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2004년도부터 지금 2021년까지 해서 이제 올해 이제 17년째의 노인일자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리 제공이 늘어나면서 예산도 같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2004년도에 213억 정도의 예산이 투입되는 반면에 지금 현재 2021년도에는 약 62배가 증가가 된 1조 3천억 정도의 예산이, 정부 예산이 지금 투입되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로 접어들음에 따라서 특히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르신들이 지역사회에 봉사하고 열심히 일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언제나 같이 노력하는 한국노인인력개발원 대경지역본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까?
자세히는 몰랐었는데 어느 날 지나다가 시니어 클럽이라는 간판을 보았어요. 저게 뭐 하는 걸까 생각해보니 아, 요즘 노인 일자리라 그러더 그런 일을 하는 곳이구나 생각을 했었습니다. 작년쯤.
저희 수성 시니어 클럽은 노인 일자리 사업의 메카로서 저희들 기본적으로 수성 시니어 클럽에서 일하고 있는 사업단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시장형 사업단으로서 일반 시장에 일자리 만들어서 그 사업을 하면서 수익을 올려서 어르신들에게 좀 더 수익의 보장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사업단을 저희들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사회서비스형 사업으로서 일반 지역사회에 좋은 그 일자리 근로형 사회봉사 일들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익형 사업으로서 어르신들의 일자리를 통한 지역사회 내에서 자원봉사 활동을 겸한 그런 일자리 사업으로 저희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수성시니어클럽에 지금 참여하고 있는 어르신이 현재 1850명입니다. 2000명을 넘길 것 같았는데 원래 1850명으로서 세팅이 되어서 일을 하고 있고요.